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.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엉켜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. I don't wanna stop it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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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다시 내가 될까 해가 될까.
오랫동안 안 사이다 보니까 좀 더 편하고 좋은 부분들도 있는 것 같고.
짝사랑이었어요. 그러니까 짝사랑이 저만 좋아하는, 잘 내색을 안 하고요. 그리고 밝게 이렇게 되게 씩씩하게 항상 잘 해내는 게 되게 좋아 보여서. 어, 어찌 보면은 무의식적으로 그런 부분에 끌려서 성아가 좋아, 더 좋아진 걸 수도 있겠다.
제가 아는 영우는 되게 귀엽고 차분하고 순수하면 참 닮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이제 추운 날씨에 옷을 이렇게 껴입거나 이제 안에 핫팩을 붙이는데 정말 이렇게 마른 친구인데 많이 껴입으면 이렇게 항상 덩치가 커져서 왔어요. 그게 좀 볼 때마다
뭐 너무 귀엽고.
이 첫사랑은 정말 처음 본 순간 그 삼 초 나의 심장이 얼마나 뛰었느냐, 이거를 첫사랑이라.
어, 한테도 또한 첫사랑이기도 하지만 손을 내밀어준 사람이니까 구원이라고.
또 심지어 제가 운명론자거든요. 그래서 운명이다 하고 조금 호감을 가진 상태에서.
이분이 나한테 호감 있는 것 같다 하면 저는 직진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성아가 좋아한다고 이렇게 솔직하게 많이 좋아한다고 말해서 깜짝 놀랐죠.
서로 사실 어, 이런 부분이 좋다 아니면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코멘트도 감, 가감 없이 하면서 했기 때문에 되게 편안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
몰랐던 매력들도 서로 알아가고 그렇게 서로 배려해가면서 이 친구 안 만났으면은 내 인생이 어디로 흘러갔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고.
은인 아닐까요? 가장 소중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친구니까.
친구이자 되게 가족이고
어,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.
음, 짜여진 하루 같아. 기다려왔던 day and night. 음, 음, 스쳐 지나갈 이 바람처럼 사라져가는 이 시간들이 아쉬운 걸. 음, 찬란하게 부르던 시절 지금의 우리 날 들어 날아봐. 쏟아지는 햇살 머금어 눈부신 빛이 되고 이 순간 너와 나의 완벽한 타이밍이야. 음, 음.